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던 중 지하철에서 누군가 잃어버린 가방을 발견한 주인공 프랜시스. 다음 날 그녀는 가방 안에서 신분증을 보고 가방 주인의 집을 찾아가는데 가방 주인 그레타는 요즘 찾아보기 힘든 젊은 아가씨의 정직함에 고마움을 표시하고자 커피를 대접합니다. 그레타와 이야기를 나누던 프랜시스는 그녀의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것을 알게 되고, 그나마 하나 있는 딸 니콜라는 프랑스로 유학 중이라 자주 보지 못한다며, 그녀가 홀로 외롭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게 되죠. 쓸쓸해 보이는 그레타의 모습에 프랜시스는 그녀에게 강아지를 키워보는 것이 어떻겠냐는 의견을 건네지만, 그레타는 당장은 힘들 것 같다며 프랜시스의 의견을 조심스럽게 거절합니다. 프랜시스는 그녀의 모습에서 작년에 돌아가신 엄마에 대한 그리움을 떠올리는데. 그날 밤 집에 돌아온 프랜시스는 그레타에게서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고 강아지를 입양하기 위해 함께 가기로 하죠. 다음 날 이들은 유기견 보호소에서 안락사를 앞두고 있는 강아지 모든을 입양합니다. 그날 오후 그레타와 시간을 보내던 프랜시스는 작년에 엄마를 잃게 되었다는 슬픔을 말하게 되고 그렇게 프랜시스는 그레타를 엄마처럼 여기게 되고 외로웠던 그레타 또한 프랜시스를 딸처럼 대하며. 이들은 다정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항상 잃어버렸던 슬픈 기억을 가지고 있는 그레타의 모습에 자신은 풍선껌 같다며 그레타를 위로하는 착한 프랜시스. 그레타의 엄마 같은 모습에 프랜시스는 친구와의 모임도 팽개치고 그레타와 저녁 식사를 하러 향하지만. 달라진 프린세스의 모습에 걱정을 하기 시작하는 친구 에리카. 그날 밤 그레타와 저녁 준비를 하며 기뻐하는 프린세스. 하지만 잠시 후 초를 찾던 프린세스는 옷장에서 충격적인 것들을 보게 되는데 그곳에는 자신이 찾아주었던 여러 개의 똑같은 가방들이 있었고 가방마다 다른 사람들의 이름과 연락처들이 붙어 있었죠. 겁에 질린 프랜시스는 그레타의 눈치를 살피며 어쩔 줄 몰라하던 중 집을 나서기로 결정하지만 집을 나서기로 결정하지만. 갑자기 열리지 않는 현관문. 겨우 집을 나온 프랜시스는 그날 밤 룸메이트 에리카에게 이 사실을 알리며 소름 끼쳐 합니다. 다음날 그레타에게서 연락이 오지만, 프랜시스는 더 이상 그녀의 전화에 응답하지 않았죠. 결국 그레타는 그녀가 일하는 레스토랑까지 찾아오게 되고 옷장에서 본 가방들을 언급하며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는 프랜시스. 하지만 이후에도 그레타의 끊임없는 연락은 계속되었고 프랜시스는 계속해서 그녀의 연락을 받지 않는데. 프랜시스의 집에 꽃까지 보낸 그레타. 그날 오후 일을 하던 프랜시스는 <놀람> 창밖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그레타의 스토커 같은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놀람> 결국 프랜시스는 경찰에 신고를 하지만 할머니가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것을 체포할 수 없다는 경찰. 그날 밤 그녀가 사라진 것을 확인 후 조심스럽게 퇴근길에 오른 프레스이스는 집 앞에서 그레타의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하는데, 그레타는 풍선껌을 씹으며, 소름 끼치는 말을 하더니 프랜시스의 머리에 껌을 뱉어버리는 무식한 모습을 보입니다. 프랜시스는 친구 에리카와 함께 바로 경찰서로 달려가 이 사실을 신고하려 하지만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은 메나탄에서 신고가 접수되려면 몇 달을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죠. 입양된 강아지가 걱정되었던 프랜시스는 우연히 그레타의 집을 서성이다가 쓰레기통 안에서 그녀의 딸 니콜라의 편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편지의 주소에 연락을 취해 알렉사라는 여성과 만남을 갖게 된프랜시스 그리고 이 여성으로부터 니콜라는 4년 전에 죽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사실 그레타는 헝가리 출신이었지만 프랑스에 대한 광케어린 갈망으로, 자신이 프랑스인인 척 말하고 행동했으며, 그녀의 딸 리콜라는 그레타로부터 학대 받아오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레타는 정신에 문제가 있는 환자였던 것이었죠. 그날 밤 일을 하고 있던 프랜시스는 손님으로 와 있는 그레타의 광기 어린 집착에 공포에 질리고 아, 말았데 잠시 후 본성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그레타. 레스토랑은 아수라장이 돼버리고, 그레타는 결박된 채로, 경찰과 함께 끌려나갑니다. 점점 교개해져가는 그레타의 모습에, 친구와 은은을 하던 프랜시스는, 잠시 여행을 떠나, 그레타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로 결정하는데, 프랜시스는 그레타를 찾아가, 잠시 떠난다며, 좋게 잘 마무리 지으려 하죠. 그렇게 집에 돌아온 프랜시스는 드디어 그레타와의 관계를 정리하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데 바로 그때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며 몸을 가누지 못하는 프랜시스 그리고 모습을 드러낸 사이코패스 할머니 그레타 프랜시스는 번개 어린 그레타에 의해 납치를 당하게 되는데, 이 시각 프랜시스의 아버지는 딸과 연락이 닿지 않자 그녀의 집으로 달려옵니다. 딸이 친구와 여행 간줄 알고 있던 프랜시스의 아버지는 딸에게 무슨 문제가 생긴 것을 직감하고 사설 탐정을 고용해 그레타를 조사하기 시작하죠. 이 시각 그레타는 자신의 딸 리콜라를 학대한 것처럼 그녀만의 사이코적인 방식으로 프랜시스를 사랑하기 시작하는데 프랑스의 미친 그레타에게 프랑스 요리를 배우던 중 기회를 엿본 프랜시스는 미친 듯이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모든 문들이 잠겨있어 그레타의 시, 프랜시스는 도망중 지하실에서 또 다른 여성을 발견하지만 바로 그때 그레타에 의해 다시 붙잡혀 버린 프랜시스. 이 시각 프랜시스의 아버지가 고용한 사설 탐정은 그레타의 집에 찾아오는 데 피아노 뒤에 갇혀 있던 프랜시스는 누군가 왔다는 사실을 알고 자신의 위치를 알립니다. 당황한 그레타는 잠시 자리를 비우는데 남자는 피아노가 흔들리는 것을 감지하고 주변을 서정해던 바로 그 순간 안타깝게도 사설 탐정은 이곳에서 참변을 당하고 맙니다. 얼마 후 또다시 누군가가 지하철에 놓여진 그레타의 가방을 들고 그녀의 집으로 향하는데 그레타의 덫에 걸린 또 다른 여성 하지만 잠시 후 갑자기 비틀거리며 쓰러지는 그레타 놀랍게도 프린세스의 룸메이트 에리카는 그녀를 찾기 위해 지하철을 샅샅이 두시며 그레타의 가방을 찾아낸 것이었으며 그녀의 커피에 약을 탔던 것이었죠. 이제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어 에리카는 그레타를 농락하기 시작하는데 끊임없는 긴장감과 함께 훌륭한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였던 영화 지금까지 사이코 마담이었습니다.